연간 지표 대신 분기 지표로 사용하라. 최신 분기 지표만 사용하라. 그러면은 성과가 엄청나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분기 가치 지표로 복리 오십 퍼센트를 번다고, 도대체 또 이 사람이 무슨 구라를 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끝까지 들어보세요. 퀀트킹이 새로운 지표를 추가를 했습니다. 네, 보시면요, 제 스튜디오가 좀 바꿨죠, 바뀌었죠. 그 이유는요, 제가 이삿짐을 뺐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요- 영상을 녹화한 게 유월 이십팔일인데 오늘 짐을 다 빼가지고 한국으로 보내버렸고요. 그리고 제 몸은 칠월 이십팔일 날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들어갑니다. 네, 일단 그렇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제가 원래 그 하던 그 스튜디오에 있는 책상도 사라졌기 때문에 제가 다시 옆방으로 와가지고 제 침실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건 그렇고요. 자, 퀀트킹이 새로운 지표를 추가를 했습니다. 제 제안도 한몫했는데요. 분기 가치 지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예를 들면 여기 보면은 퍼라는 지표가 있지 않습니까? 퍼는 아마 거의 다 아시겠죠. 시가총액을 순이익, 순이익으로 나눈 지표거든요. 그런데 이 순이익을 계산을 할 때 최근 사 분기의 합을 계산을 해가지고 예, 시가총액에서 나눌 수가 있고, 또는 최신 분기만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요 수치는 뭐냐 하면은 그 최신 사 분기에 합을 더해서 시가총액으로 순이익을 나눌 때 그 우리가 십사 년 동안 벌 수 있는 수익이었습니다. 우리는 총 오십 개 기업을 그 보유를 하고, 그리고 육 개월에 한번 rebalancing하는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네, 수치를 한번 보시죠. 음, 전반적으로 제가 이제 인생에서 느낀 거는 성과가 있는 놈은 그냥 숫자를 딱딱 말합니다. 네, 저는 오억 원어치의 물건을 팔았습니다. 또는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사억 원의 투자유치를 받았습니다. 네, 성과 없는 놈 보통 긴 글과 주저리 주저리를 하죠. 아, 저, 저는 많은 시도를 해가지고 팔기, 음, 팔기 거의 성공했으나 그러나 결국은 베네수엘라에서 팔지 못하고 막 아르헨티나로 가고 블라 블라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과가 있는 전략들이니까 수치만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PFCR 요 지표는 시가총액을 자유현금으로 나눈 지표이죠. 요게 그 십사 년 동안 투자를 했으면 복리 이십이 퍼센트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피에프씨알가 가장 우수한 오십 개 기업에 분산 투자를 하고 육 개월에 한 번씩 rebalancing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그 후에는 뭐 PCR, 아이고 여기 빨간 거 해야겠다. 빨간 거. 음. 네, 그 다음은 PCR, PBR, PER, PEG, PSR, 아, POR 이 순위로 올, 음, 내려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POR, 그러니까 시가총액을 영업이익으로 나눈 지표가 복리 십오 점 오 퍼센트, 겨우 십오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요 지표들 중에서는 복리 수익이 가장 저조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분기가치 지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게 연간 가치 지표, 그러니까 최근 사 분기에 그 뭐 순이익, 순자산, 아, 아, 그, 음, 아니지, 현금 흐름 등을 이제 더한 지표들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분기, 그러니까 최신 한 분기만 보고 계산을 한 지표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두 개를 비교를 할 수가 있죠. 요게 이제 그, 음, 최신 사 분기 그 지표를 합해서 만든 복리 수익이고, 요거는 최신 분기만 나온 복리 수익인데요. 이 자유현금 흐름, 영업현금 흐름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근데 순이익 지표들, 그러니까 순이익이라든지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 특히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엄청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그, 어, 요 포어라는 지표를 최근 사 분기 영업이익을 합해서 계산을 했으면은 겨우 복리 십오 점 오 퍼센트밖에 못 먹었는데, 최신 분기 영업이익으로만 계산을 하면은 복리 수익이 갑자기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십일 퍼센트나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제 포, 퍼 이런 순이익 부류의 분기 지표를 쓰면은 굉장히 순이익이, 음, 그, 그 복리 수익이 증가한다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PCR, PFCR 등 현금 흐름표 지표는 큰 차이가 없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걸 또 할 수가 있겠죠. 육 대 연간 지표 콤보와 육 대 분기 지표 콤보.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가 조금 전에 보면은 이 그, 그 분기와 연간 지표가 있는 그 지표가 여섯 개가 있습니다. PFCR, PCR, PER, PEG, PSR, POR 이렇게 있는데요. 참, 그리고 우리가 배틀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 여섯 개 지표의 그, 어, 그, 어, 연간 지표를 계산했을 때 그 순위를 각각 매기고, 그러니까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각 지표의 순위를 계산하고 평균 순위가 높은 기업 이십 개 투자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연간 지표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최신 사 분기를 볼 수가 있고, 또는 최신 분기만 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차이가 엄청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연간 지표를 쓰니까 복리수익이 이십일 점 팔 퍼센트, 분기 지표를 쓰니까 삼십오 점 팔 퍼센트고 엠디디 육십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상당히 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놀랄만 하죠. 그렇죠. 네, 삼십오 점 팔 대 이십일 점 팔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게 복리수익이기 때문에 오 년, 십 년 가면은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거든요. 네, 그러면은 소형주를 한번 보시면요. 소형주에는 차이가 그렇게 크지게 나진 않은데, 그래도 그 육 대 분기 지표를 사용해가지고 평균 순위를 내서 평균 순위가 가장 우수한 이십 개 기업에 투자를 한다면은 복리 사십구 퍼센트, 이 정도면은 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연간 지표로 투자해도 복리 사십삼 퍼센트 정도를 볼 수가 있었고요. 대형주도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이 여섯 개 지표에 그 평균 순위를 내가지고 또 투자를 하는 건데, 이거는 최신 분기로 지표들을 계산을 했고, 요거는 최신 사 분기로 지표들을 계산했는데, 여기서도 십일 점 육 대 칠 점 이 꽤 큰 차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엠디디도 다소 높긴 한데, 솔직히 엠디디가 사십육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나 그게 그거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사 점 사 퍼센트 상당한 차이죠. 네, 물론 대형주는 수익이 그렇게 화려하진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인덱스 펀드 뭐 이런, 이런 이티에프 따위들한테 지는가, 그런 거는 아닙니다. 코스피 정도는 충분히 능가했습니다. 네, 십일 점 육 퍼센트는 나쁘지 않죠. 그 십사 년 동안에 대형주 투자를 해가지고요. 물론 소형주보다는 수익이 훨씬 더 적습니다.
요약, 연간 지표 대신 분기 지표로 사용하라. 최신 사 분기 지표가 아니라 최신 분기 지표만 사용하라. 그러면은 성과가 엄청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뭐 PER나 PCR 이런 거 계산을 할 때 최신 사 분기 데이터를 뽑는 게 아니라 그냥 최신 분기만 가지고 돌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왜 할 수 있다 퀀트 투자 이 책을 쓸 때 이 생각을 아예 못했지라고 조금 후회가 됩니다. 근데 사실 그 최신 사 분기를 보는 것보다는 그냥 최신 분기만 보는 게 좋은 게 사실 어, 음, 아, 훨씬 더 좋은 게 당연한 겁니다. 왜 당연하냐면은 예를 들면 분기 지표가 새로 나왔다 하면은 그 그 수치에는 새로운 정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연간 지표는 최신 사 분기를 이제 더한 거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그, 엠, 그 뭐야, 앞에 있는 삼 분기 지표는 이미 몇 개월 전부터 알려진 그런 정보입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그 분기 지표처럼 그렇게 새로운 정보가 많이 들어있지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간 지표는 삼 개 분기 지표가 어느 정도 선반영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분기 지표는 그렇게 좀 덜하겠죠. 네, 어쨌든 요 전략들은 소형주, 전체 주식, 대형주에서 다 먹히는데요. 그래서 결론, 가장 중요한 결론은 뭐냐면은 네, 오로지 분기 지표로만 가치 지표를 계산하면 된다 이겁니다. PER든 PCR든 뭐 PFCR든 PEG든 POR든 뭐든 전부 다 그냥 최신 분기 데이터만 가지고 지표를 계산하면은 되는 겁니다. 하, 정말, 아, 일단 제 모든 영상이 남겨져 있는 그런 문서도 있고, 네, 그 할투 맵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보기에는 정말 대박 유익했는데 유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하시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는 예의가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